구 회 말 마지막 공격 이사 주자 없습니다. 허문회 일 루 쪽, 아, 덮다가 놓칩니다. 페어볼 선언합니다. 세이프, 세이프. 이사의 주자 일 루 마지막 불씨를 태웁니다. 일 루 견제, 볼 빠집니다. 볼 빠졌습니다. 아, 엉키면서 이 루까지 가는 일 루 주자. 이사 주자 이 루가 됩니다. 이사의 주자는 이 루, 신인 이병규. 구 회 말 잘 맞았습니다. 중견수 앞에 안타입니다. 중전 안타입니다. 삼 루 돌아서 홈으로 삼 대 삼 동점. 구 회 말 투아웃 이후에 동점타. 긴 연장전 승부 조계현 마무리 투수 볼넷 세 개를 내주면서 이사의 주자는 만루, 송구홍 이사 주자 만루, 초구를 기다립니다. 가볍게 툭 갖다 대면서 끝내기 안타입니다. 끝내기 안타. 송구홍의 연장 십사 회 말 끝내기 안타. 사 대 삼 엘지가 극적인 승부를 거둡니다.